예, 오늘 수업 내용은 목적어, 먼저 이중 목적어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국어도 영어와 마찬가지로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옵니다. 근데 모든 동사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있는 건 아니죠. 우리가 영어에서는 흔히 타동사, 이 뒤에 목적어가 옵니다만은 중국어에서는 이런 목적어가 어떻게 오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어에는 이중 목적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국에서는 목적어를 보다시피 손님 빈자에 빈어라고 합니다. 말씀하자. 그래서 빈어 그러면 뭐야? 목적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에서는 이중 목적어가 있는데 이중 목적어는 영에서 사형식의 형태입니다. 사형식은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이처럼 두 개의 목적어가 오는 것을 우리는 이중 목적어로 합니다. 중국에서 모든 동사는 이중 목적어가 올 수 있는 게 아니죠. 특수한 동사, 이게 매만 이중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에서 흔히 동사에 가까운 쪽을 근빈어, 즉 근목적어, 가까울 근자죠. 그죠? 동사에서 멀리 있는 걸 우리는 간접빈어 또는 원빈어, 원목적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어에서 말하는 뭐뭐 얼이라고 해석되고 근비는 뭐뭐 네 개라고 해석됩니다. 이중 목적어가 있는데 이런 동사들은 우리가 HSK 자주 출제되는 동사들만 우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给라는 이 동사입니다. 여러분들 보다시피 给 뭐뭇을 주다라는 동사입니다. 물론 요 给에는 여러 가지 뭐뭐 에게라는 전치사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동사 给입니다. 이 给는 동사로서 이중 목적을 취하죠. 예를 들면 老洪给他一支烟. 老洪은 홍형께서는 그에게 一支烟 한 개의 담배를 주었습니다. 자, 보다시피 그에게라는 여러분들 간접 목적이 있고 一支烟 한 개의 담배를 이라는 뭡니까? 직접 목적어죠. 이처럼 给는 뭡니까? 동사로서 누구누구에게 타라는 목적어와 一支烟이라는 목적어, 이중 목적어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여러분들 给라는 동사, 여러분들 给라는 이 동사를 꼭 외워두셔야 되겠죠. 뭐뭐에게 뭐뭇을 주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给 이중 목적을 취한다는 건.
다음은 欠, 欠 그러면 여러분들 보다시피 빚지다라는 뜻입니다. 欠, 欠 사성입니다. 빚지다. 예를 들면 이런 빚지다라는 동사도 이중목적어죠. 他欠我100块钱. 그는 나에게라는 이 欠이라는 동사는 뭡니까? 뭐뭐라는 목적어 같죠. 100块钱 100원을, 자, 간접 목적어 我100块钱 뭐뭐을 직접 목적어죠. 나에게 100원을 빚졌습니다. 자, 欠이라는 여러분들 동사도 이중 목적어 동사 뭐뭐에게 뭐뭇을 빚지다. 欠이라는 동사도 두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求라는 동사가 왔습니다. 请求 할 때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죠. 求, 我求您一件事. 나는 당신에게 라는 목적어가 왔죠. 一件事 한 가지 일을 求 뭐뭇을 요청합니다. 요구합니다. 자, 이 求라는 동사 뭐뭐에게 뭐뭇을 요청하다, 요구하다라는 求라는 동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评이라는 평가다, 비평하다라는 요 评, 评이라는 동사입니다. 评, 大家评他优秀学生 모두들 그를 우수 학생이라고 评합니다. 그에게 그를 뭡니까? 우수 학생이라고 하고 평합니다. 评이라는 동사, 이것은 뭡니까? 그에게 우수한 학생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조금 해석이 뭐뭐들 뭐뭐에게 뭐뭐이라고 평가되지 그냥 우수 학생이 他优秀学生 그런 뭡니까? 우수 학생이라고 뭡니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때 评이라는 동사도 외워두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에 구체적으로 오는 이런 사형식을 취하는 동사 给 따라 해볼까요? 给, 欠 빚지다, 求, 评 이런 동사들은 모두 이중 목적어를 취하고 있죠. 이중 목적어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지금 우리가 HSK 자주 시험 나왔던 이런 동사들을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외울 수 없으니까 우선 시험에 자주 나왔던 그런 동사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에도 우리가 시험에 자주 나왔던 사형식의 동사들을 보면 모두 뭡니까? 이 지금까지 여러 가지 HSK 나왔던 문제들을 한번 다 뽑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다시피 派 파견하다. 예를 들면 사장이 派我 뭡니까? 나를 뭡니까? 미국으로 파견했다. 무엇을 파견하다. 他派我 그죠? 베이지 뭐 出差 출장으로 파견했다 할 때 派라는 동사도 뭐뭐 내게 무엇을 파견하다라는 뜻이죠. 이 派 여러분들 이 동사도 뭡니까? 여러분 이중 목적을 취한다라는 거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给는 이미 나왔죠, 그죠? 주다라는 동사. 그 다음에 卖 팔다는 뜻이죠. 그는 나에게 뭡니까? 책을 팔았다. 他卖我一本书. 이렇게 卖 뭐뭐 내게 무엇을 뭐뭐 하다, 그죠? 卖입니다. 동사 팔다. 그 다음에 还 이 발음에는 두 가지가 있죠. 还라는 동사는 부사로서 또한이라는 뜻이지만 동사일 때는 뭡니까? 무엇을 돌려주다라는 还이라는 두 개의 의미 있습니다. 자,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뭡니까? 도서관에 책을 돌려줬다. 我 나는 뭡니까? 나는 그에게 뭡니까? 빌린 것을 빌려줘. 还他 뭐 돈을 빌려 돌려줬다. 还他 그죠? 钱 할 때 돌려주다. 그 다음에 找라는 이 여러분들 찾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돈을 거슬러 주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我找他100块钱 나는 그에게 뭡니까? 100원을 거슬러 줬다. 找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送 정정하다 또는 전송하다라는 뜻으로서 뭐뭐 내게 무엇을 정정하다 또는 선물을 보내다라는 뜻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送이라는 뭡니까? 이 동사도. 그 다음에 交 뭐 숙제를 제출하다. 그러니까 뭐 学生们交老师 뭡니까? 作业 선생님에게 뭡니까? 숙제를 제출했다 합니다. 이 交라는 동사도 여러분들 외워두시고, 问 묻다. 그죠? 我问他一件事 나는 그에게 한 가지 사건을 물었습니다. 问 묻다라는 동사. 그 다음에 借 빌려주다라는 동사도 我借他100块钱 나는 그에게 100원을 빌려줬습니다. 借告诉 알리다. 그 다음에 交 이런 동사들 모두 사형식 뭐뭐 내게 뭐뭇을 하다라는 이 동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사들도 주로 HSK 자주 시험에 나왔던 동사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형식을 도하는 취하는 동사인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일반 동사는 뭡니까? 이러한 동사 말고 일반 동사는 절대로 이중 목적을 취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에게 전화를 했다. 예를 들면 전화하다 뭡니까? 打电话죠, 그죠? 여러분들 나는 그에게 전화하다 할 때 나는 뭡니까? 我打电话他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打라는 동사는 이중 목적을 취할 수 없어요. 나는 뭡니까? 그에게 뭡니까? 전화를 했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럼 이 문장 어떻게 해요? 我跟他打电话. 예를 들면 나는 그에게라는 요 부사어를 딱 앞에 써쳐서 跟이나 和 등의 이런 전치사와 뭡니까? 명사를 써서 뭡니까? 부사어로 시켜서 我跟他打电话 이 打라는 동사는 뭡니까? 이중 목적을 취하지 못고 목적 하나만을 취해요. 전화를 하다. 그죠? 그죠? 예를 들면 나는 뭡니까? 뭐, 이 할 때, 电话, 이러한 동사 보다시피. 그러나 이러한 동사들은 모두 이중 목적을 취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쉽게 여러분들 작문도 할 수 있을 거고 정확하게 쓸 수 있겠죠. 자, 이중 목적을 취한다는 거. 여러분들 이러한 동사들인데, 이 이외에도 많은 이중 목적을 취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이 이중 목적을 취한대. 자, 여러분들 숙제했습니다. 자, 요 뒤에 문제는 지금 단어만 이렇게 제시했죠. 숙제는 뭡니까? 숙제는 요 숙제에서 다 문장을 만들어 오시겠습니다. 예를 들면 我 뭡니까? 派他 뭐 이중 목적을 댈 수 있게끔 해서 派, 给, 卖, 还, 找, 送, 交, 问, 借, 告诉, 教 이 모두 문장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부러 문장을 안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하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뭐 사전을 찾아서 좋고 모두 사형식 무엇을 이중 목적으로 될 수 있게끔 이 단어를 찾아서 뭡니까? 이중 목적어를 대한 문장을 만들어 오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이합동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는 뭐야? 이 떨어질 이자죠. 떨어지다라는 뜻으로 있고 합은 뭐야? 붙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동사는 대개 중국의 동사는 이음절 동사가 많죠. 물론 단음절 동사도 있기도 합니다만, 예를 들면 来나 去 등은 단음절 동사입니다만 대개 이음절 동사입니다. 이 이합 동사는 여러분들이 HSK 자주 시험 나왔던 문제죠. 우리가 요 앞 시간에 살펴봤던 문제는 뭡니까? 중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해 가면서 한번 이합동사 뒤에는 목적의 위치가 어디에 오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다시 중복된 내용입니다. 이 동사를 중첩할 수 있다고 했죠. 동사의 중첩형은 일반적으로 뭡니까? A, B, A, B 형식입니다. 예를 들면 学习라는 동사가 있으면 学习学习라고 중첩을 합니다. 그죠? 일반적으로. 그런데 이합동사는 그렇게 중첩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설명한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합동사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외워둬야 됩니다. 아주 HSK 단골로 동사 출제 났다면 HSK에 뭡니까? 이합동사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见面. 주로 이합동사는 뭡니까? 동사 목적어가 하나의 문장으로 되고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얼굴을 뭡니까? 见 만나다. 聊天聊는 잡담하다. 天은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하늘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잡담하다 뜻입니다. 洗澡 씻다가 씻다 동사고 澡는 목욕입니다. 몸을 씻다는 뜻이죠. 跳舞 그다음 跳는 뛰다. 舞는 춤이죠. 춤을 추다는 뜻이죠. 散步 散은 흩어질 산자에 보자는 걸음 보자입니다. 아, 걸음을 흩트리다라는 뜻인데 이러한 동사들이 이합동사라면 이미 지난 시간에 했죠. 예, 그래서 이합동사에 우리가 중첩은 여러분들이 이 중에 문장을 따서 동사인 부분만 중첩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见面은 见见面이라고 합니다. 了가 붙으면 见了见面 그죠? 앞에 뭡니까? 见了见 앞에 동사 뒤에 이런 조사를 붙습니다. 聊聊聊天 그죠? 聊了聊天洗洗澡洗了洗澡跳跳舞跳了跳舞散散步散了散步 이러한 이합동사가 그런데 우리가 평소 여러분들이 공부의 습관상 단어를 외울 때 이러한 동사들 외워둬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귀찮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자주 시험에 출제되었던 이런 이합동사들만 뽑아놨어요. 이에도 이합동사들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다음에 HSK 볼 때 쉽게 맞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喝酒 喝는 마시다는 뜻이죠. 酒는 술이라는 뜻입니다. 술을 마시다, 그죠? 그 다음에 点头 点은 여러분들 고개를 끄덕이다. 头는 머리죠. 머리를 끄덕이다 할 때 동사 목적어입니다. 聊天은 앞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谈话谈은 말씀 단자의 말씀 화자죠. 말 화자죠. 말을 하다. 그 다음에 开 동사입니다. 玩笑 여러분 동사입니다. 즐겁고 웃음을 开하다, 농담하다는 뜻입니다.
招手, 招는 부르다는 뜻이고 수는 손숫자죠. 동사 목적어입니다. 손을 부르다, 손짓하며 부르다. 帮忙, 帮은 돕다는 뜻이고 忙은 바쁘다는 뜻이죠. 바쁨을 돕다 해서 그 다음에 睡觉, 睡는 잠잘 숫자에 각은 깨달을 각자죠. 동사 목적으로 된 구조입니다. 唱歌, 唱은 노래할 창자에 노래 가짜죠. 동사 목적입니다. 跑步, 跑는 달리다는 뜻이에 步는 걸음이라는 뜻입니다. 握手, 자, 여러분들 握는 잡다는 뜻이고 手는 뭡니까? 이 손이라는 뜻이죠. 악수하다. 下棋 그러면 뭡니까? 下는 뭐뭐 하다라는 뜻이, 棋는 바둑을 두다 할 때 下는 이때는 아래라는 뜻이 아니고 뭡니까? 이 바둑을 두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理发, 理发, 理는 여러분들 다스리다, 发는 머리 발자예요. 여기는 출발할 때 발자가 아니고 머리 발자인데, 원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발자를 번체자로 쓰면 요렇게 씁니다만은 이 간체자로 쓰다 보니까 요렇게 비싼데, 理는 머리를 다스리다, 이런 동사들을 모두 이합동사입니다. 자, 이합동사의 중첩은 뭐예요? 앞에 동사만 중첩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자, 그러면 선생님 따라 한번 읽어봅시다. 喝酒 그러면 뭐야? 술을 마시다. 点头 동의하다. 聊天 잡담하다. 그 다음에 谈话 말하다. 开玩笑 농담하다. 그죠? 招手 손짓하며 부르다. 帮忙 돕다. 睡觉 잠을 자다. 唱歌 노래하다. 跑步 달리다. 握手 악수하다. 下棋 바둑을 두다. 理发 머리를 깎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무슨 저학년인데 이거 다 한꺼번에 하기 어려워요. 지금 요 내놓은 것은 HSK 났던 이합 동사들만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예도 HSK에서 났던 여러분들 시험 문제 보면 着急, 着急 그럼 성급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结婚 그럼 뭡니까? 结婚 결합하다, 혼인을 결합하다, 동사 목적 이합동사입니다. 生气 그러면 동사 목적어입니다. 기 화를 내다 라는 뜻이죠. 看病 그러면 뭡니까? 看은 보다, 病은 도움다. 看病은 병을 돌보다, 그죠? 진찰하다 이런 뜻이죠. 진찰하다. 照相 그러면 照는 찍다라는 뜻이고 相은 모습이라는 뜻이죠. 카메라로 사진을 찍다, 그죠? 放假 그러면 放은 여러분들 놓을 방자에 假는 기를 가짜죠. 동사 목적어는 이합동사입니다. 请客, 请은 초청하다, 客는 손님이죠. 동사 목적어 이합동사입니다. 游泳, 游는 놀유자의 헤엄칠영자죠. 동사 목적어 이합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毕业, 업을 마치다, 毕는 마치다는 뜻이 동사 졸업하다. 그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주로 HSK에 놨던 이런 동사들을 선생님이 한번 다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외우기는 힘들겠지만은 이렇게 외워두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HSK 볼 때 이 동사만 딱 보면 아, 이거 이합동사구나. 이합동사는 뭡니까? 이 두 중에 동사 부분만 중첩을 하고, 중첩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 동사 부분만, 그죠? 동사 부분만 중첩을 합니다. 동사 부분만 중첩을 하여요. 예, 뿐만 아니라 이합동사의 목적의 위치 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앞 시간에 이미 선생님이 이합동사의 중첩에 대해서 시험 내놨죠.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散步라는 여러분들 제가 중간고사 때 한번 시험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죠? 이합동사 散步, 이 중첩할 때 散步散步 하지 않고 散散步 이렇게 한다는 거. 아, 이거 다시 한번 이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합동사의 목적의 위치는 어떨까? 자, 이합동사의 목적어는 또 중요하죠. 아주 시험에 잘 납니다. 이합동사는 동사, 목적어 구조의 이음절 동사로 우리가 붙기도 하고 분리되기도 한다는 것이 이합동사인데, 이합동사는 자체의 목적어가 있으므로 이합동사 뒤에는 다른 목적어가 올 수 없다. 이거 아주 중요하죠. 예를 들면 다른 목적어가 필요한 경우에는 给他, 给他는 전치사죠. 플러스 목적어 형태로 동사 앞에 놓거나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 둔다. 이 말은 뭐냐면 예를 들면 帮忙이라는 여러분들 요 이합동사 바쁨을 돕다라는 뜻인데, 예를 들면 他帮忙我, 예를 들면 他 그는 나를 돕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帮이 이미 帮이라는 동사에 忙이라는 목적어가 왔는데 뒤에 다시 뭡니까? 我라는 나를 돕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면 뭡니까? 他 뭡니까? 帮我忙 했고 저도 좋고, 여기에 뭘 써도 좋아요? 我的忙 的를 써도 좋아요. 나의 바쁨을 돕다 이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나는 그를 만나다 见面이라는 이합동사가 왔습니다. 我见面他 이렇게 쓰면 틀려요. 절대 이합동사 뒤에는 바로 목적어가 수 없다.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아까 给他 플러스 명사죠. 我跟他见面 이렇게 해도 좋고, 예, 그와 함께 그녀와 함께 그와 함께 만납니다. 이렇게 써도 좋고, 요 见面이라는 사이에 요 见이 동사고 面이 목적어죠. 그래서 见他라는 他라는 见과 面 사이에 뭡니까? 목적어를 써야 됩니다. 他, 见他面 해도 좋고 요 的를 생략할 수 있고 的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합동사가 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 자주 HSK 시험에 자주 나왔어요. 여러분 기말 때도 낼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합동사 뒤에 목적어 오는 거 요거 아주 시험에 잘 나왔어요. 조금 심화를 하면 동태조사 了 뭐뭐 한 적 했다, 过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하고 있다, 이런 동태조사와 양사, 보어, 의문사 등은 이합동사의 동사 뒤에 놓는다. 좀 어렵죠. 예를 들면 我们谈话了一个小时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서 동사는 뭐예요? 谈이라는 동사죠. 话는 여기서 목적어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谈话는 이합동사이기 때문에 붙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한 시간 동안을 뭡니까? 谈了 뭡니까? 一个小时话 한 시간 동안 말을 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래서 一个小时는 뭡니까? 이 바로 시량보어, 보어죠. 시간을 양을 나타내는 보어입니다. 了는 뭡니까? 조사죠. 동사 바로 뒤에 뭡니까? 이합동사 뒤에 바로 놓습니다. 我睡觉了7个小时 이렇게 하면 안 돼요. 睡가 동사고 觉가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하면 틀리죠. 동사 뒤에 了를 붙여야 되고 시량보어를 넣어야 돼요. 我睡了7个小时的是睡 이렇게 해야 됩니다. 我生气生은 뭡니까? 동사고 气는 뭡니까? 목적어입니다. 你生气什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뭐 때문에 성내니? 뭐 때문에 화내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你生什么气呀? 왜 화를 내니? 뭐 때문에 하니? 生气 사이에 의문사를 넣었죠. 자, 이것은 조금 3번은 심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2학년이나 3학년에 올라가면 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잘 정리를 해 두시고 또 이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준비를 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합동사는 목적 올 때 바로 바로 이합동사의 뒤에 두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跟 사람 그 다음에 이합동사라고 하든지 아니면 이합동사의 뭡니까? 이합동사의 예를 들면 见, 面 사이에 요 목적어를 두든지 해야 되겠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아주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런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도록 꼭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한번 문장을 틀고 쓸 이유를 한번 고쳐보자 라고 했는데, 今天我要分手，分은 동사고 手는 목적어입니다. 즉 손을 놓다라는 뜻인데 이별하다, 이런 이합동사예요. 나는 나의 여자친구와 이별하려고 해요. 자, 分手라는 이합동사가 왔으니까 목적어는 바로 뒤에 올 수 없다고 그랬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뭡니까? 여러분들 今天 뭡니까? 我要跟我的女朋友跟什么什么 해놓고 分手 이합동사를 써야 돼요. 자, 여러분들 개사, 개사, 跟이 왔죠. 그 다음에 사람, 그죠? 나의 이별하는 사람이죠. 나의 여자친구와 分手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한번 出去散步散步吧. 자, 이것은 여러분들 중첩의 문제죠. 이미 한번 중간고사 시험에 난 적이 있죠. 자, 한번 出去散散步吧. 알겠죠? 그죠?